네, 영화 지금 이제 시작하는 거죠? 네, 저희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주말에 많고 많은 영화들이 있는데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배우 소개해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임창정입니다. 네, 이 상쾌한 주말 저희 치외법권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개봉하자마자 이렇게 달려오신 여러분들, 제가 집에서 영화를 한 편을 보더라도 TV로 보는데도 이 영화 봐야 되나 저 영화 봐야 되나 되게 좀 고민도 많이 하고 한참을 고르고 고르고 하면서 보는데 이렇게 개봉하자마자 바로 달려와 주신 여러분들은 저희들한테는 뭐 관객이라기보다도 그냥 저희 식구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영화 보시고 재미없다, 재미있다 이렇게 평할 자격이 없으세요. 그냥 여러분들은 우리 가족이니까 그냥 무조건 재밌다 그러고 어디 가서 그 영화 예술이라고 말씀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빨리 와주신 여러분들은 우리 관객 아니에요. 우리 가족이에요. 이따가 영화 보실 때도 아, 저 영화에 내 돈이 들어갔다 생각하고 보시면 정말 더 두 배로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 네, 아무튼 이 주말 치외법권과 함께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다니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뭐라고요? 어깨? 고맙습니다. 네. <laughs> 정말 너무 오랜만에 듣는 얘기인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우리 치외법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정말 재밌게 보시고 앞에 창정 형이 말한 것처럼 이렇게 빨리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이제 가족 같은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많이 재밌게 봐주시고 다들 이제 지금 사진 찍으시는데 스마트폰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SNS나 인스타그램 다 하시잖아요. 네, 페이스북이라든가 그런 거. 네, 그래서 좋은 얘기 많이 올려주시고 약간 거짓말 좀 보태시더라도 재밌다고, 아, 대박이라고, 어떻게 이런, 그래, 이런 영화가 한국 영화계에 있어야 돼. 야, 이런 영화 필요하다. 너무 이 획일화되는 이 한국 영화계에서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라도 이렇게 얘기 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오신 분들 이렇게 자리에 잘 앉으셔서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네, 우리는 나오는 배우들이었어요. 네. <laughs>
지금 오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네, 자,
네, 하여튼 재밌게 봐주시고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요즘 환절기라 감기 좀 걸릴 수 있으니까 건강 유의.
네, 예. 오늘 여기서 내가 제일 어릴 거야. 몇 살? 10대 손 들어보세요. 몇 살?
19살 안 될 것 같아. 어? 17살. 16살. 14살 어디 있어? 14살.
아, 잠깐만, 14살이가 안 되지 않나?
야, 15살, 부모님, 15살이라 그래. 다시 한번 할게. 자, 16살. 15살, 오케이. 15살. 15세니까, 일로 나와. 너, 일로 나와. 자, 오늘 생일이신 분?
사진 찍어드릴게요.
자, 오늘 생일이신 분. 남편 생일 나오세요. 남편 생일. 남편 생일 나오세요. 오늘 결혼기념일이신 분.
결혼 기념.
오늘? 두 분 나오세요. 예. 그저 두 분? 진짜로 결혼기념일이세요? 예, 일로 나오세요. 예. 핸드폰 갖고 나오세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난 안 맞춰도 되는구나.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일로 오세요. 아유, 축하드려요.
아, 예, 고맙습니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다 같이 셀카.
저희 하나, 둘, 셋 하고 화이팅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어깨 발이 시뮬레이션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